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한문 문법 어, 이백이 페이지 보면은 문법 학습을 위해 꼭 익혀두어야 하는 낱말들하고 이렇게 됐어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 이백이 페이지는 육 번부터 구 번까지 특수동사, 수여동사, 불완전 타동사, 특수형용사. 아, 여기에서 이제 요런 이제 우리 예, 해당되는 꼭 알아둬야 할 한자. 그래서 저는 문법 필수 한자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어, 이백이 페이지 표치와 육 번 보면은 특수동사라서 육 번에 특수동사, 특수, 음, 특수동사. 그냥 동사인데, 품사가 동사인데 좀 특별하다 얘기예요. 특별하다. 어, 이제 우리 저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를 자동사 그래요. 자동사 중에서, 자동사 중에서, 어, 자동사는 이게 설명이 되겠죠. 그죠? 설명어로. 그럼 이제 보통 보면 우리가 주어 다음에 설명어, 이 자동사, 자동사도 물론 설명어 되는 거죠. 설명어, 주어가 설명어 앞에 와야 되는데, 그죠? 그런데 이 설명어 뒤에 온다는 말이에요. 주어가 설명어 뒤에 주어가 온다. 설명어 뒤에 주어가 온다. 이런 경우 또, 그 다음에 또 주어가 있고 설명어가 있고 또 주어가 있어요. 주어를 뒤에 가지고 앞에 하나 더 가지는 거예요. 요런 설명어, 요런 설명어. 여기 이제 자동사 중에 하나 있는데, 아, 이것이 유 하나밖에 없어요. 유. 있다라는 뜻. 있다. 요것이 있다. 요거는 주어가 있고 요것도 또 주어가 있죠. 요 앞에 있는 주어를 이 문장 전체 우리가 총주어라 이러고 설명어 뒤에 있는 주어를 설명어를 어떤 의미를 설정해 준다 하고 의미상 주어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문법적 용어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특수동사는 뭐만 있다? 딱 하나예요. 유.
You 있다란 뜻이죠. 요건 어때요? 요건 주어가 뒤에, 뒤에, 뒤에 주어가 오는 거죠. 뒤에. 물론 또 앞에 또 전체 주어로서 주어가 앞에 오고. 그래서 우리가 you가 그런 게 있구나. 특수동사라는 거를 알아, 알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여동사고 나오는데, 수여동사, 수여동사. 수여는 이제 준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꼭 주는 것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어, 우리 저 문장에, 문형에 사형식이 있어요. 사형식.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가 있죠. 그 뭐 문형의 사형식은 어떻게 됐어요? 주어가 나오고, 설명어, 그 다음에 목적어, 응? 그 다음에 전치사 어를 써도 되고, 또 우를 써도 되고, 호를 써도 되고, 체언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응? 주어가 있고, 설명어가 있고, 목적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어우하고 체언이 있어요. 있어요. 이렇게 되게 사형식이잖아요. 그죠? 사형식. 사형식인데 이때 설명어, 사형식의 설명으로 쓰이는 동사를 수여동사라고 해요. 수여동사. 그 다음에 어, 요거를 이제 목적어를 A라 그러면은 이제 뒤에 있는 거, 요거 이제 어떻게 해요? 어, 우, 호는 이거를 무슨 전치사? 아, 본래 전치사지, 그렇죠? 본래 전치사. 본래 전치사와 체언으로 이루어진 어떻게 체언부사어. 다른 말로 객어라 그랬죠? 본래 전치사 이루어진 체언, 이 체언부사는 설명의 뒤에 온다 그랬죠. 목적어 뒤에, 설명의 뒤에, 목적어 뒤에 온다 그랬죠. 그렇죠? 이렇게 순서가 나와요. 목적어 뒤에, 설명의 뒤에 되잖아요. 목적어 뒤에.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해석할 적에 첫 번째가 목적어니까 A를 이래 되겠죠. 이제 요거를 갖다가 이제 B라 그러고, 어, 요거를 이제 C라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해석할 적에는 하는 방법 A를 예, B에게서 시하다. B에게서, 에게서 시하다. 두 번째는 A를 B에게, 에게, B에게서 이거는 B로부터 이런 말이 되겠죠. 그죠? B에게 시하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사형식에 쓰이는 설명어, 문장의 사형식에 쓰이는 설명을 수여동사란다. 수여동사에는 어떤 게 있느냐? 에, 동그라미 일 번 해놓은 거, 이거는 이제 동그라미 일 번 해놓은 게 있죠. 이거는 이거는 뭐뭐에게서, 뭐뭐부터 시하다. A를 B에게서, 또는 B로부터 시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수, 받다죠. 이건 어떻게 돼요? 문장 사형식은 주어가 있고, 그 다음에 설명을 수, 수를 쓰고, 그 다음에 목적어, 목적어를 쓰고, 그 다음에 어나, 우나, 호를 쓰고, 체언을 썼다. 이건 어떻게 돼야죠? 이걸 A라고 하면은, 이걸 C라고 그러고, 이걸 B라고 그러면은, A를 B에게서 B로부터 받다 이래 되는 거죠. 응? 수란 게 있고, 또, 그 다음에 덕 하는 거예요. 덕. 덕 마찬가지 여기다가 주어가 있고, 덕. 덕을 넣고, 목적어 있고, 어가 있고, 체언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건 얻다지, 그죠? A를 B에게서 얻다. B로부터 얻다. 있고, 수, 덕. 그 다음 학. 목적어, 나 이런 어떻게 돼요? A를 B에게서 배우다, 이거죠. 사형식 문장이다. 그 다음 문. 문. 마찬가지라고 하면은 A를 B에게서 듣다, 이거죠. 수, 덕, 학, 문. 예. 이런 게 나오면 이게 사형식 문장이라는 걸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또 동그라미 두 번째 거는 에게, 대상이 에게 주다, 이래. 뭐, 뭐, 누구에게 뭐 주다. 두 번째 있는 그 쓰이는 수여 동사는 여. 여는 주다잖아요. 그래서 자, 주어가 있고 여를 쓰고 그 다음에 목적어, 그죠?
그 다음에 어나 우나 호가 있고 전치사 있고 그다음 천이 되죠. 그죠? 그럼 여 같으면 어떻게 돼요? A를 요거를 B라 그러면은 B에게 여 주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구가 있어요. 구. 구는 돕다, 도와주다 이런 뜻이죠. 이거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구 쓰면 어떻게? A를 B에게 A를 돕다, 도와준다. 이게 다 수여 동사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교, 가르치다, 가르쳐주다는 거죠. 교도 여기다가 교를 넣게 되면은 목적어 A를 B에게 가르치다 또는 가르쳐주다. 그 다음에 어, 말하다지요. 말하다, 말하다, 말해주다. 여기에다가 어를 넣게 되면은 A를 B에게 말하다, 말해주다. 이거는 여, 구, 교, 어 이런 게 다 수여동사, 문장의 사형식에 쓰이는 동사다 이거죠. 어, 그럼 요, 요 나오면 일단 문장의 사형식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예? 꼭 문장의 사형식만 쓰는 건 아니지만은 이런 게 나오면은 수여동사로 쓰인다 이렇게 했어요. 어, 이게 이, 이 줄수체 수여동사 이, 이것도 바로 써요. 이 수도 이게 수여동사였어요. 그 다음에 불완전 타동사예요. 자, 동사인데 목적어를 필요한 타동사예요. 타동사 완전치를 못해요. 불완전 타동사예요. 불완전 타동사. 이거 뭐냐면은 우리 문장 문형에 문장의 오형식 다섯 번째 형식에 보면은 다섯 번째 형식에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다섯 번째 형식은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설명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보어가 나오죠. 보어. 요 보어는 엄격하게 목적 보어예요. 목적어에 대한 보어예요. 그럼 주어가 있까 요거를 이제 설명, 설명을 요, 여기 이제 오형식인데 요때 쓰이는 설명어, 문장의 오형식 설명어가 동사인데 어떤 동사야? 불완전 타동사가 쓰인다. 이게. 불완전 타동사가 쓰인다.
타동사는 이제 목적어 갖는 거죠. 그렇죠? 요거는 이제 요걸 C라 그러고 요걸 A라 그러고 요거를 B라 그러면은 이건 해석을 어떻게, 어떻게 하냐 하면은 A는 주어는 이거는 A를 A를 B하다고 또는 B라고 B라고 C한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우리 한번 불완전 타동사로 쓰이는 문장의 오형식의 불완전 타동사로 쓰이는 한자 한번 볼게요. 보면은 만약 on이 나왔어요. on, on. 그래 이제 목적어 요거를 이제 예, 요거를 B라 그래, B라 그러고 요 목적어를 A라 그러겠습니다. A라 그러고 그거를 B라고. 이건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A를 B라고 말한다 이거죠. 오형식 문장이 어느 쓰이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써요? 위, 위. 그러면 어때요? A를 B라고 말한다, 이른다. 그죠? 자, 오형식 쓰이는 불완전 타동사지. 그 다음 호, 부르다지, 그죠? 호. A를 B라고 부른다, 그죠? 그 다음에 칭, 칭 간체로 썼어요. 칭하다, 부르다. A를 B라고 칭하다, 그죠? 또 오형식 쓰이는 거 보면 호, 호 간체로 썼어요. 호. A를 B라고 부르다, 부른다. 에, 그 다음에 도, 도 이거 말하다 도자예요. A를 B라고 말한다 또는 B하다고 말한다. 왈, 왈도 마찬가지 쓰면은 A를 B라고 말한다. 왈. 그 다음에 운, 운도 뭐뭐라고 말하다. 운. A를 B라고 한다. A를 B라고 말한다. 그 다음 위. 간체로 써요. 이거는 뭐뭐라고 여기다, 삼다, 생각하다 이런 뜻이에요. A를 B라고 여긴다. A를 B라고 삼는다. A를 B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오형식에서는 불완전 타동사로서가 많이 쓰는 뭐예요? 언, 위, 그 다음에 호, 칭, 그 다음에 또 호, 이 호자 이거 다르죠? 호, 음, 그 다음에 도, 왈, 운, 그 다음 위, 어, 이런 것이 문장의 오형식의 설명으로 쓰이는 거죠. 예. 불완전 타동사라 이 말이죠. 이것이 불완전 타동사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이제 특수동사라는 거 방금 전에 했어요. 그죠? 유 하나밖에 없다. 특수동사가 뭐죠? 왜 특수, 특수란 말이 붙어 하면은 주어가, 동, 특수동사 맹동사예요. 설명으로 쓰이는. 그러면 이 설명어 앞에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특수동사인 건 설명어가 설명의 뒤에 주어가 온다고 했죠. 유 뒤에 온다고 했죠. 유 하나밖에 없다 그랬죠. 유. 또 앞에 또 주어를 하나 더 가질 수도 있죠. 예. 이와 마찬가지로 형용사도 특수형용사라는 게 있어요. 특수형용사. 특수형용사라는 게 있어요. 같습니다. 어. 특수형용사는 왜 특수라 붙이나 하면 이것도 이것이 이제 설명으로 쓰일 적에 관형이나 이런 게 꾸미는 그런 관형 이런 거 쓰이는 설명으로. 어. 한문에는 형용사가 설명으로 쓰이죠. 특수형용사는 주어가 뒤에 온다는 거죠. 주어. 특수동사, 특수동사 마찬가지로 주어. 또는 이 앞에 또 주어가 하나 더 올 수도 있어요. 앞에 올 수 있어요. 이 앞에 오는 거를 이 앞에 왔을 적에 뒤에 또 주어가 이래 있을 적에를 앞에 걸 총주어, 뒤에 걸 의미상 주어요. 그럴 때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주어가 뒤로 오는 거. 어쨌든 주어가 뒤로 가잖아요. 이런 적에 주어가 뒤로, 형용사인데 설명으로 썼을 때 주어가 뒤로 가는 이런 형용사를 좀 특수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특수형용사라고 하는 거예요. 네, 특수형용사에는 어떤 것이 있느냐 보면은 에, 무 없다, 망, 이것도 없다는 뜻이에요. 망. 어, 그 다음에 많다, 적다, 음. 또 어렵다, 쉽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보면 미, 미, 예, 요거는 없다면 하고 가정이 돼요. 면하고 없다면 또는 뭐뭇이 아니라면 이렇게 가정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다 뭐라고? 요런 거를, 요런 거는 어때? 요것이 다 형용사지. 형용사인데 요것이 서술어로 설명으로 써 있을 적에는 주어가 어떻게 돼요? 이 앞에 오는 것이 아니고 이 뒤에 온다는 거예요. 뒤에. 뒤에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수형용사는 이런 것이 있다. 이거 외에 또 몇 가지 있어요. 근데 지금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만 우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정사 하는 게 있어요. 지정사. 지, 정, 사. 지정사. 그리고 지정한다 이게. 뭐뭐시다 아니다 이렇게. 어, 이거는 우리나라 말로 했을 적에 뭐뭐이다, 뭐뭐 아니다 하는 이런 뜻을 갖는 한자를 지정사라고 해요. 그 뭐뭐시다, 사람이다, 뭐 이렇게 사람이다, 뭐 학생이다, 뭐 이렇게 이다 이렇게 이런 뜻을 갖는 한자 시, 또 어, 위. 뭐 이거 왜 또 있어요? 뭐 몇 개 더 있으니까 왈도 돼요. 왈. 그 다음에 뭐 레도 돼요. 또 몇 가지 더 있어요. 적도 있고. 아니다 하는 거는 비 아니 비자지, 그죠? 또 아니다 하는 이 비자를 쓰기도 해요. 그죠? 그래서 요런 한자가 뭐다? 지정사다. 뭐뭐이다, 뭐는 아니다 뜻을 갖는 지정사이다. 아, 요런 한자구나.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이제 육에서 구 번이 아니고 십 번까지 했네요. 구 번 적어놨는데 십 번이 되겠네요. 십 번. 십 번까지 한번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